타로 카드가, 타로 카드가, 예, 음양으로 된 거 아시죠?
예,
예. 예, 음과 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카드가 정방향일 때는 정방향일 때는 양이고 역방향일 때는 음이죠. 그죠? 예, 이 카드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나오면은 긍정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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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긍정입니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 긍정이에요. 긍정. 그리고 역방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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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네.
안 느끼잖아요.
예, 바뀌었네. 예, 역방향이면은 부정이고, 이 정방향일 때는 긍정입니다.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은, 어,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렇게 나오면.
일단 긍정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좋은 거예요. 그죠? 좋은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은 검을 땅에 꽂았잖아요. 그럼 내가 이제, 아니, 져, 졌다.
일단 좀 뭔가 하겠다.
패배. 내 검을 땅 어, 끊었으니까, 그죠?
아, 칼, 맞아. 응, 응.
예, 그래서 부정적인 겁니다. 이미지가. 근데 이렇게 칼을 치면은 진취적으로 내가 뭔가를, 예, 하겠다는 의지가 강한.
정치적으로, 맞아.